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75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패턴, 세로 패턴, 번호대 전멸에서는 패턴들을 한번 참고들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74회차의 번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대에서 1번, 2번 이렇게 연번이 나와주었고요. 10번대에서 11번, 16번, 20번대에서는 전멸이 되었고요. 30번대에서 39번, 40번대에서 44번이 출연했습니다. 합계가 113, 출연율이 82%, 홀짝이 3대3으로 출연했습니다. 지난주차 다음 번대에서는 1주간 출연했고요. 1번, 2번, 10번대에서 또 1주간 출연, 11번, 16번, 20번대에서는 전멸이 되었죠. 30번대에서는 3주간 출연, 39번이 출연, 40번대에서 2주간 출연했습니다. 44번이 출연했고요. 975회차에는 보시면 현재 2주간 출연 중인 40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잡고 있습니다. 20번대에서 지난주차 언급해드렸던 부분 10번대와 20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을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20번대에서 이번에 6주간 출연하고 전멸이 되었는데 975회차에는 40번대 2주간 출연 중인 40번대에서 또 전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다음 번대에서는 보시면 번호별 전멸 확률 836회에서부터 동해복권 전멸 확률입니다. 다음 번대에서는 30회, 10번대에서 23회, 20번대에서 28회, 30번대에서 28회, 40번대에서 30회 이렇게 출연했고요. 막대 그래프로 한번 보시면 여전히 다음 번대와 지금 40번대가 지금 팽팽하게 30회로 1위로 지금 제일 많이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30번대, 20번대가 28회씩 두 번째로 이렇게 제일 많이 전멸이 되었고요. 10번대에서 좀 23회로 좀 적게 이렇게 나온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번호대 전멸은 40번대 전멸 예상 구간을 한번 봤고요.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보시면 4라인과 5라인 이렇게 두 군데가 전멸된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패턴이 길게 3자, 큰 3자로 이렇게 나온 거 볼 수가 있겠고요. 974회차 1라인에서는 1주차 출연이고 2라인에서 1주차 출연, 3라인에서 1주차 출연, 4라인 전멸, 5라인 전멸, 6라인은 3주간 출연, 7라인 1주간 출연이고요. 975회차에는 6라인 3주간 출연 중인 6라인 그리고 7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역시나 5라인이 54회로 제일 많이 전멸이 된 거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7라인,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2라인과 3라인 이렇게 순서대로 전멸이 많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로 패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패턴에서는 974회차에 5라인, 6라인, 7라인이 연속으로 이렇게 전멸이 된 거 볼 수 있겠고요. 5라인, 6라인, 7라인. 지금 현재 1라인이 2주간 출연이고 2라인이 10주간 출연 중입니다. 3라인이 4주간 출연, 4라인 1주, 나머지 5, 6, 7은 다 전멸이 됐고요. 975회차의 전멸 예상 구간, 지금 현재 10주간 출연 중인 2라인을 이렇게 전멸 예상 구간 보고 있고 6라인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2라인에서 10주 동안 출연했던 적이 동해 복권이 시작되고 나서는 요때 900회 때부터 909회까지 11회 동안 출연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 뒤로는 8주, 그 뒤로는 없고 이번에 10주간 출연 중입니다. 이번에도 흐름이 한번 끊길 때가 된 것 같고요. 2라인 전멸 예상 구간, 그 다음에 6라인 전멸 횟수는 지금 5라인이 62회로 역시나 제일 많이 전멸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7라인, 그 다음에 6라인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전멸이 많이 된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에서는 2라인과 6라인 전멸 예상, 가로 패턴에서는 6라인, 7라인 전멸 예상 구간, 번호대 전멸에서는 40번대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잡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고들 한번 해보시고요. 또 나가실 때 아래 링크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와주셔서 자동 용지도 올리시고 번호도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저희 짜장짬뽕TV에서 또 VIP 회원들을 이렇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구독 버튼 옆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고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 여기 혜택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팬클럽 정기적으로 후원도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짜장짬뽕TV 수고 많다, 이런 식으로 커피 한잔 해라, 정기 후원 이런 식으로 가입해 주셔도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VIP 회원에서는 여기 보시면 고정수와 조합수, 예상수 이렇게 번호들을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VIP가 또 따로 있고요. VVIP는 따로 제가 또 조합수들을 따로 개인 1대1 쪽지로 제가 이렇게 VVIP를 또 따로 관리를 하는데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번호도 한번 받아가 보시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확인 방법은 매주 수요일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들어가 보시면 회원 전용 게시판으로 이렇게 번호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VIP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쪽지를 이렇게 1대1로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